네, 안녕하세요. 사단법인 크레도 전윤성 미국 변호사입니다. 예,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어, 동성애 젠더 평등 법제화 전개 과정과 대응 방안인데요. 그 전개 과정 부분은 그 앞에서 발제자분들께서 많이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간략히 보고 대응 방안을 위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우리나라에서 이 동성애와 젠더 평등 법제화가 언제부터 시작됐느냐 명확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어, 굉장히 많이 진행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물론 국가인권위원회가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뿐만 아니라 입법, 사법, 행정, 조례 전방위를 통해서 지금 그 법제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입법 분야 차별금지법 발의가 여섯 번이나 있었고요. 사법 분야의 기획소송을 통해서 많은 판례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또 행정 분야에서도 마찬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여성가족부의 양성평등정책 기본계획에 성평등 내용이 이미 다 들어가 있고요. 또 작년에 국무회의 통과했던 그 법무부의 삼 차 국가인권정, 국가인권정책 기본계획에도 엄청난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어, 행정계획이지만 사실상의 구속력이 있고요. 공무원들이 인사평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모든 것들을 할 수밖에 없는, 어, 이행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실상의 구속력이 있습니다. 또 조례 부분도 앞, 앞서서 우리, 어, 지 변호사님하고 또 기, 어, 김영길 대표님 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미 많은 조례가 제정이 되어 있습니다. 전개사를 간략히 보면, 어, 언제부터 시작되었느냐 명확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어, 국가인권위원회가 설립될 구십 년대 말부터 이천 년 초반까지 이 운동이 수면 위로 올라왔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고요. 어, 그 당시에 이것을 추, 어, 추진했던, 어, 인권법 제정 및 국가인권기구 설치 민간단체 공동추진위원회 공추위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올바른 국가인권기구 실현을 위한 민간단체 공동대책위원회 공대위라고 합니다. 이 단체에서 주장했던 대로 성적지향 차별금지가 국가인권위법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 이후로 이천칠 년도, 어, 포괄적 차별금지 법안이 정부안으로 최초 발의가 되면서 여섯 번, 현재까지 여섯 번 발의가 됐고 모든 법안에 공통적으로 성적 지향과 성별 정체성 차별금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이천칠 년도에 최초로, 어, 이제 그 포괄적 차별금지 법안 발의된 이후 이천팔 년도에 이제 이천칠 년도에 이제 구행형법이 개정되면서, 어, 수용자 그 처우에 관한 법률에 성적 지향 차별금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시는 분은 많이 없는데 현재 국내법에 두 군데 국가인권위법과 행형법, 어, 형집행법에 성적 지향 차별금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도에 서울시 학생인권조례, 우리 지변사님 말씀해 주신 대로 성적 지향 차별금지, 또 성, 성별 정체성 차별금지가 포함되어 있는 상태로 제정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천일 년도에 처음으로 이제 동, 군대 내에 동성애를 처벌하는 조항에 대한 위헌 소송이 발의, 아, 제기가 됐고 합헌 판결 받았지만 이천십이 년도에 또 한 번 제기돼서 십육 년에 합헌 판결 받았죠. 그러나 또 제기됐습니다. 현재 지금 진행 중이고요. 십사 년도에 이제 그 아시겠지만 남성 동성 커플이 그 혼인신고 불수리 소송을 제기해서 우리 지영준 변호사님 많이 애써주셔서 좋은 결과 있었지만 그 당시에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미국 연방대법원에서 동성혼이 합법화되면서 그런, 어, 간접적 영향이 우려됐었던 그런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십오 년도에는 아시겠, 아시다시피 성적 그 자기결정 결정권이 확대되면서 간통죄가 위헌 폐지가 됐습니다. 이런 열, 일련의 상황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전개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럼 이 동성애 젠더 평등의 법제화의 목표가 무엇이냐? 목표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 성적 지향 포함 차별금지법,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제정을 할 것인데요. 여기서 이제 끝이는 것이 아닙니다. 어, 서구 사회를 보면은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제정되면서 이제 생활동반자법이 제정이 됩니다. 그 동성 커플에게 이성애자의 혼인에 준하는 그 유사한 이제 그 법적 권리를 부여하는 그런 법이 제정이 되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이 법이 이미 발의됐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건강가족기본법 개정안 발의되면서 현재 현행은 혼인, 입양, 그리고, 어, 혈연관계에 의해서만 가족이 인정되는데 거기다가 돌봄, 보호, 양육까지도 가족의 범위로 포함시키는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이 생활동반자법이죠. 그 법률상으로 법률로는 이성혼만 지금 인정이 되는데 동성혼을 가족으로 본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동성혼을 합법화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법안이 이미 발의가 됐고요. 어, 영국에서 이 생활동반자법 만들 때 정부에서 이런 얘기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한다고 해서 동성혼 합법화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제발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삼 년 후에 동성혼이 합법화됐습니다. 필연적으로 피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동성혼이 합법화되면은 결과, 결과적으로 이제 자혼, 중혼, 난혼, 삼인조 결혼 이미 지금 서구에서 발생하고 있고요. 레즈비언 커플이 한 남성 파트너와 함께 결혼 관계를 이루고 있고, 또 이제 정상적인 부부였다가 어 이제 그 배우자, 그 아내분이 예, 양성애자로 커밍아웃을 하면서 이제 그 여성 파트너를 데리고 와서 어, 세, 세 명이 같이 사는 그런 이제 난혼이 어, 이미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동성애 법제화의 목표고요. 어, 젠더 평등도 이제, 음, 가-, 그런 목표들이 있습니다. 어, 우선은 이제 젠더 정체성, 성 정체성 포함 차별금지법을 제정을 하려 하겠죠. 그것이 제정되는 것으로 끝이 아니고 성별 결정 기준이 변경됩니다. 이천팔 년도에 국가인권위원회가 이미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 성별 정정 시에 성전환 수술 요건을 폐지하라 라고 이미 결-, 결정을 내렸고요. 그렇다면 남성의 신체 구조와 남성의 성염색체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여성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별 정정 시 이제 성전환수술 요건 폐지, 이미 영국에서는 이미 시행이 되고 있고요. 거기서 끝이 아니라 결국 이제 성별 이분법이 폐지됩니다. 남성, 여성 두 가지 성별이 있다. 거기 그 차원을 넘어서는 거죠. 그래서 제삼의 젠더가 도입이 되고요. 이제 작년에 뉴욕시에서 제삼의 성이 공식 인정이 됐고 올해 일, 어, 일월 일일부터 출생증명서에 여성, 남성, 그리고 X 세 가지를 선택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 그럼 이제 대응 방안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할 것이냐, 이 전개 과정에 대한 대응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자유권, 사회 제도를, 어, 지켜야 됩니다. 표현의 자유, 우리가 지금 당연히 자연스럽게 누리고 있는, 당연하게 여기는 이 표현의 자유, 그것이 이제 억압되기 때문에 표현의 자유 수호해야 되고요. 일단 종교의 자유 수호해야 됩니다. 또 현행 혼인제도와 가족제도, 또 교육제도에 그런 많은 문제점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 지키는 그런 방안이, 방향이 필요하고요. 적극적 입법을 해야 합니다. 어, 물론 바, 반대도 필요하겠지만 이 소극적인 방어 차원의 반대보다는 적극적인 입법으로의 방향 전환이 필요합니다. 이제 그런 동성애와 젠더평등 법제화를 시도하는 측에서는 법을 만들려고 하죠. 차별금지법, 또 생활동반자법, 여러 가지 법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럼 우리는 그거를 반대하는 차원에 머무르면 안 되고 우리가 지키려 하는 자유권, 사회 제도를 수호하기 위한 법을 만들어야 됩니다. 입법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악법이 들어올 때 반대해야 되겠지만 선한 법을 만들어서 역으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법제화를 싫어, 막기 위해서는 그에 따른 법을 만들어야 된다, 된다는 것 말씀이시죠? 첫 번째, 표현의 자유입니다. 이 혐오 표현 규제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 영국 같은 경우에는 동성애 법제화 과정에서 혐오 표현 규제법으로 효과적으로 이제 반대 의견을 무마시켰습니다. 봉쇄시켰습니다. 그럼으로써 동성혼 합법화를 완성하는 그런 과정을 겪었는데요. 이 혐오 표현 규제가 왜 위험하냐? 민주사회를 유지하기 위한 필수 불가결한 요소인 표현의 자유를 훼손한다는 겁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혐오 표현 자체도 표현의 자유로 보장하고 있습니다. 미국 연방대법원의 대법관들이 진보와 보수를 떠나서 전원일치로 혐오 표현 규제하면 안 된다. 왜? 혐오 표현을 규제하기 시작하면 민주주의가 유지될 수가 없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정부의 다문화 정책에 대해서 반대하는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걸 혐오 표현으로 규제하게 되면은 다문화 정책에 대해서 반대했는데 외국인 혐오라는 거죠. 외국인 혐오로 뭐 처벌한다는 겁니다. 그럼 민주주의가 유지될 수가 없는 거죠. 혐오 표현 규제는 민주주의를 해치는 요소입니다. 적, 절대 이건, 어, 법제가 돼서는 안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 강요된 표현으로부터의 자유, 이 법리를 조속히 도입해야 됩니다. 영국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제과점 주인이 이 동성애자가 찾아와서 웨딩 케이크를 만들어 달라고 주문을 했-, 하면서 거기다가 나는 동성 결혼을 지지한다는 문구를 새겨달라고 했습니다.
그걸 거부하니까 본인 양심의 자유, 신앙의 자유를 거부를 하니까 이제 인권위원회에서 어마어마한 벌금을 맞았죠. 근데 이 제과점 점주가 자기 사비를 들어서 소송해서 대법원까지 가서 승소했습니다. 승소했을 때 법리가 바로 이겁니다. 강요된 표현으로부터의 자유. 본인이 원하지 않는 표현, 나는 동성혼을 지지한다는 문구를 케이크에 새겨서 만드는 것 자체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는 겁니다. 이미 미국과 영국에서는 이것이 확립된 법리로 되어 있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로 보스턴시에서 어, 재향군인회에서 퍼레이드를 매 연례마다 행사를 하는데 동성애 단체, 단체에서 거기에 들어와서 같이 퍼레이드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재향군인회에서 우리가 우리 이 단체의 행사의 취지에 반한다 해서 거부를 하니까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차별금지법에 근거해서 소송을 제기했거든요. 근데 연방대법원에서 뭐라고 했냐? 민간단체는 강요된 표현으로부터 표현을 당하지 않을 자유가 있다라고 해서 그 단체가 패소했습니다. 이런 법리를 우리나라가 조속히 도입하고 법, 이런 입법을 해야 된다는 거죠. 한동대 같은 경우도 그 학생의 표현의 자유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한동대학교의 표현의 자유가 있습니다. 한동대학교가 건학이념에 반하, 반하는 표현을 하지 않을 자유, 그런 표현을 학내에 개최함으로써 그 표현을 간접적으로 승인하는 것 같이 외부에 비춰지는 표현을 하지 않을 자유가 있습니다. 그런 법리를 도입을 하고 그런 법리에 따른 결정이 이루어지도록 국회의원분들이 그런 법을 만들어 주셔야 되고 또 대법원이나 헌법재판소에서 그런 법리가 수용될 수 있도록 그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종교의 자유 보장입니다. 우리 법원에 보면 이런 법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권리 이후에 잠자는 자는 보호받지 못한다. 나에게 권리가 있더라도 그 권리를 주장하고 요구하지 않으면 그 권리는 사문화됩니다. 사라진다는 거죠. 헌법이 종교의 자유를 보장해주고 있지만 종교의 자유를 내가 외치고 보장해달라고 요구하지 않으면 아무도 보호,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자, 미국에서 이천십오 년도에 동성혼이 합법화될 때, 연방대법원에서 합법화될 때 거의 패닉 상태가 됐죠. 동성혼이 합법화되면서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질 거냐. 이 교회에 와서 목사님한테 동성결혼 주례해달라고 요청한다는 겁니다. 목사님들이 거부하면 아, 동성애자 차별하시는군요. 차별금지법 위반입니다. 이런 얘기 한다는 거죠. 또 교회 안에 와서 동성결혼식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영국에서 그거 요구하고 있습니다. 동성혼 합법화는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영국에서 교회 내에서 동성결혼을 허용하지 않는 교회는 처벌해야 된다. 계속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십오 년도 그때 동성혼이 합법화됐을 때 이 종교의 자유 회복법이 십육 개 주에서 그 한 해 동안 발의가 됐습니다. 지금 많은 우리나라에서 지금 종교의 자유 위기의 상태에 있는데요. 그 법을 지키기 위한 입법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혼인 가족 교육 제도의 수호 필요합니다. 미국에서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혼인보호법 제정했습니다. 연방법으로 제정했는데요. 혼인은 한 남성과 한 여성의 결혼이다 라는 정의를 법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정의에 어긋나는 주법을 만들지 못하도록 연방법으로 만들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런 법이 필요하다는 거죠. 물론 헌법상으로 양성의 평등이 있지만 우리 민법에는 명확하게 일부일처제가 없습니다. 너무 당연하기 때문에 이제까지는 필요한, 필요성을 못 느꼈다는 거죠. 그래 이제는, 이제는 필요합니다. 결혼이 일남 일녀의 어, 연합이다 라는 법률적 정의가 들어가 있는 민법 또 기타 법을 제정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결혼과 가치에 대한 캠페인이 필요합니다. 결혼이 왜 소중한지, 왜 중요한지, 또 가족이 왜 소중한지 이것들을 알려야 될 시대가 됐습니다. 국민적 캠페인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학부모들의 자발적 대응, 아까 우리 지영준 변호사님 잘 말씀해 주신 것처럼 교과서에 있는 많은 지금 젠더, 또 동성애, 성적 지향 이런 분들이 들어, 이런 내용들이 들어와 있는 것을 학부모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교과서 개정 운동을 전 국민을 통해서 일어나서 개정을 해야 됩니다. 이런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결론입니다. 지금 전 세계는 어, 동성혼 합법화와 포괄적 차별금지법, 혐오표현 규제, 교육가족제도 파괴 이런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차별금지법을 입법할 때 예상하지 못했던 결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죠. 설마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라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결과들이 일어나고 있고 뒤늦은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외국의 사례를 통해서 그 나라들이 겪고 있는 피해를 이미 배울 수 있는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런 대가를 지불하지 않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이런 기회가 있을 때 우리는 돌아설 수 있다는 거죠. 네, 마치겠습니다.